음. <laughs> 승상부인, 저 왔어요. 어, 청이 왔니? 어서 오너라. 아유. 어디 불편하세요? 안색이 안 좋으세요. 어, 무슨 일은. 근데 며칠 전에 손자가 놀러와서 안아줬는데 한쪽 팔이 좀 당기는 것 같더니 이제는 붓기까지 있는 것 같아 신경이 쓰이네. 에휴, 병원 진료일이 좀 남긴 했는데 그 전에 한번 들러봐야 하나? 어, 많이 불편하세요? 혹 모르니 군간호사님께 여쭤볼까요? 그러면 증상에 대해 좀 자세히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용궁병원입니다. 님, 심청이에요. 잘 지내셨어요? 다름이 아니라 장승상 부인께서 힘든 일을 하시고는 한쪽 팔이 당기는 느낌이 나더니 그보다 팔이 조금 부은 것 같다고 하세요. 괜찮은 건지 여쭤보려고요. 심청양, 승상 부인, 잘 지내셨죠? 장승상 부인께서는 항암제 투여와 방사선 치료를 모두 마치셨죠? 당기거나 붓는 증상 외에 다른 불편한 증상은 없으세요? 아유, 글쎄, 그전보다 팔이 조금 부은 것 같긴 한데 자고 일어나면 좀 붓기가 내려간 것 같다가 팔을 조금 쓰면 다시 붓는 것 같기도 하고, 아, 특별히 아프지는 않아요. 그렇다면 림프부종 초기 증상일 수도 있겠어요. 이전에 없던 증상이 새로 시작된 거라면 한번 병원에 나오셔서 진료를 받아보세요. 만약 림프부종이라면 초기에 치료를 받으셔야 더 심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거든요. 내일 저와 함께 가세요, 승상부인. 아버지 모시고 저도 약 타러 다녀와야 하거든요. 간호사님, 내일 제가 승상부인 모시고 병원에 가도록 할게요. 네, 심청양 승상부인, 내일 봬요.
승상부인, 오랜만에 뵙네요. 청이 모시고 왔구나. 이렇게 보니 두 분 마치 모녀 사이 같으세요. <laughs> 그저나 승상부인께서 수술받은 쪽 팔이 불편하시다고요?
네, 며칠 전 손자를 안아주고 했더니 팔이 좀 당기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 날 일어나 보니 팔이 좀 부어있는 것 같기도 했고요. 자고 일어나면 좀 가라앉는 것 같기도 하고 팔을 또 쓰고 나면 붓는 것 같고 그러네요.
음, 림프 부종일 수 있겠네요. 림프 부종은 승상부인과 같이 유방암 수술을 한 후에 주로 발생하는데요. 아무래도 그 초기 증상인 것 같습니다. 림프 부종은 관리하지 않으면 심각한 질환이 될 수 있고 진행되면 생활하는 데 불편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빨리 발견해서 즉시 치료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인께서는 아직 초기이기 때문에 앞으로 관리만 잘 하신다면 괜찮아질 겁니다. <laughs>
수술 전에 림프 부종이 생길 수 있다는 설명을 듣기는 했는데요. 이 림프 부종은 왜 생기는 건가요?
네, 림프 부종은 암 수술을 하면서 림프절을 절제하는 수술을 받은 경우에 손상된 림프절 쪽에 팔이나 손의 림프의 흐름에 문제가 생겨서 부종이 생기는 것입니다. 승상부인과 같이 유방암 수술을 받으면서 주변 겨드랑이 림프절 절제술을 하는 경우 림프절을 일부 제거하기 때문에 림프 부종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팔이 붓는 것 외에 다른 증상으로는 어떤 것이 있나요?
네, 그럼 림프부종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팔이 무겁거나 묵직하고 부어오르는 불편한 느낌을 받기도 하고 손이 뻑뻑하고 주먹 쥐는 것이 다른 쪽 손에 비해 많이 불편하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피부 아래 물이 찬 느낌이나 피부가 두꺼워지는 느낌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수술받은 쪽 팔에 부종이 있을 경우 손가락으로 부은 부위를 눌렀을 때 누른 부위가 들어갔다가 금방 다시 올라오지 않는 부종이 있을 수 있습니다. 림프종에 있는 쪽에 감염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감염이 생기게 되면 부은 쪽에 심한 열감이 느껴지며 콕콕 찌르는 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만약 감염이라고 생각되면 빨리 의료진과 상담해서 감염을 치료해야 합니다.
그러면 림프 부종은 수술 후에 증상이 바로 나타나나요? 만약 치료를 받은 후에 한동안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다면 안심해도 될까요?
음, 대부분 수술 후 일 년 이내에 많이 나타나지만 몇 년 뒤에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림프 부종을 예방하기 위한 주의사항을 안내받고 실천하셔야 하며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승상부인의 림프 부종 예방을 위한 일상생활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팔이 붓는다면 누워서 쉬는 자세일 때 심장보다 팔을 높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베개나 쿠션을 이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냉찜질이나 온찜질, 뜨거운 물에 팔을 담그거나 고온의 사우나를 이용하는 것은 피해주세요.
수술받은 팔에 혈액순환 방해되거나 혈액순환량이 갑자기 많아져서 림프 흐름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붓는 부위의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으니 피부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로션을 발라 보습을 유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부은 부위 쪽에 상처가 나거나 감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부종이 있는 곳에는 주사를 맞지 않고 벌레 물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칼이나 가위를 사용할 때 상처가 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부종이 있는 쪽에 과한 압력이 가는 것도 좋지 않기 때문에 꽉 끼는 옷이나 장갑, 팔찌, 반지 등의 액세서리는 피해야 합니다. 적절한 운동으로 림프 흐름을 증진시킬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영이나 조깅, 자전거 타기 등의 유산소 운동이 해당됩니다.
그렇다면 림프 부종이 생기면 어떻게 치료하나요? 아까 림프 부종은 조기에 발견해서 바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증상에 따라 치료 방법도 다르겠죠?
맞습니다. 림프 부종의 치료 방법에는 림프 순환을 증진시켜주는 방법, 약물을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두 가지를 함께 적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치료 방법으로는 복합적 물리치료법이 있으며 림프의 흡수 마사지 방법, 림프 부종용 붕대 감기, 림프 부종용 탄력 스타킹 착용, 치료적 운동 등이 포함됩니다. 림프 부종의 정도에 따라 초기에는 관리 방법을 교육받고 집에서 꾸준히 관리할 수 있도록 하고, 림프 부종이 진행되면 복합적 물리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때는 반드시 재활의학과 선생님의 정확한 진단을 받고 림프 부종을 완화하기 위한 물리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또한 복합적 물리치료는 간단하지 않기 때문에 올바른 방법을 배워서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림프 부종은 정말 관리가 중요하네요. 그럼 꼭 병원에 와야 하는 건 어떤 증상인가요?
부위가 일주 이상 지속되는 경우, 부종 부위가 갑자기 심하게 부어오르며 뜨겁거나 빨갛게 변한 경우, 이유 없이 수술받은 부위가 전과 다른 느낌으로 당기거나 통증이 생겼다면 의료진에게 신속히 알리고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보니 바로 병원에 오길 참 잘한 것 같네요. 무시하게 있다가 증상이 심해졌다면 치료도 그만큼 어려워졌을 거 아니에요. 어, 생상부인, 제가 앞으로 더 자주 뵙고 살펴드려야겠어요. 제가 이래봬도 베테랑 보호자랍니다.
<laughs> 정말 그렇죠. 심청양은 우리 용궁병원에서도 인정한 훌륭한 보호자인걸요. 상부인, 이제 심청양이 옆에서 보살펴 드린다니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
<laughs> 음, 음, 이제 팔에 붓기도 없는데 이거 계속해야 하나? 용 선생님께서 꾸준히 운동하는 게 림프부종 예방에 좋다고 하셨잖아요. 예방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제가 없어도 꾸준히 하셔야 해요. <laughs> 그럼 준비 운동으로 복식 호흡부터 시작할게요. 숨을 천천히 깊게 들이마시면서 배를 내밀어 주시고요.
음.
이제 숨을 천천히 배가 쑥 꺼질 정도로 내쉬어 주세요.
<laughs> 나 이제 제법 잘하지 않니? <laughs> 내가 다른 운동은 잘 못해도 이 숨쉬기 운동 하나는 자신이 있어. <laughs>
<laughs> 정말 잘하시는데요. 그럼 다음 목 스트레칭도 얼마나 잘하시는지 볼까요? <laughs>